고대인들은 신을 어디에 있다고 생각했을까요? 그들은 신의 형상을 어떻게 상상했을까요? 수천 년 전 고대 근동의 사람들은 자신들의 신을 인간의 형상으로, 때로는 초월적인 크기로, 때로는 동물의 특성을 가진 존재로 상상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프린스턴 신학대학원의 저명한 학자 마크 스미스의 혁신적인 연구를 탐구합니다. 이천십육 년 프랭크 무어 크로스상을 수상한 신들은 어디에 있는가라는 이 책은 성경 세계에 인격화된 신들과 그들이 차지하는 공간에 대한 새로운 이해를 제공합니다. 일. 신의 몸, 인간형, 거인형, 동물형. 스미스 교수는 먼저 고대인들이 어떻게 신의 몸을 상상했는지 분석합니다. 놀랍게도 히브리 성경은 유일신 야훼를 묘사할 때도 명백히 인간적인 특성을 부여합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에서 모세는 야훼의 영광을 보고 싶어합니다. 야훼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내 얼굴은 네가 보지 못하리니 내가 내 손으로 너를 가리고 내 등을 네게 보이리라. 얼굴, 손, 등. 이는 분명히 인간의 형태를 가진 신에 대한 묘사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단순한 문학적 표현이 아닙니다. 스미스는 이것이 고대인들의 실제 신관이었다고 주장합니다. 이스라엘의 이웃 문명인 우가릿의 문헌에서도 우리는 신 바알이 인간처럼 먹고 마시고 싸우는 것을 발견합니다. 이것은 고대 근동 전체에 퍼진 신학적 상상력의 일부였습니다. 두 번째로 스미스는 거대한 신의 개념을 분석합니다. 고대인들은 신을 초인간적 크기로 상상했습니다. 이사야서 육 장에서 선지자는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이 성전에 가득하였다고 기록합니다. 이것은 성전을 가득 채울 만큼 거대한 신적 형상을 암시합니다. 마지막으로 스미스는 동물 형태의 신적 표현을 탐구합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의 유명한 금송아지 사건은 신을 동물의 형상으로 표현하려는 충동을 보여줍니다. 이집트의 아피스 황소, 메소포타미아의 날개 달린 황소, 우가릿의 바알의 황소 등 고대 근동 전역에서 신은 종종 강력한 동물의 특성을 통해 표현되었습니다. 이. 신성한 공간, 성전, 도시, 우주. 스미스 교수의 연구에서 가장 혁신적인 부분은 신과 공간의 관계에 대한 분석입니다. 그는 세 가지 수준의 신성한 공간을 구분합니다. 첫째, 성전은 신의 지상 거주지로 이해되었습니다. 솔로몬이 건축한 예루살렘 성전은 단순한 예배 장소가 아니라 야훼의 실제 거주지였습니다. 지성소는 신의 보좌로, 법궤는 그의 발등상으로, 금촛대는 그의 빛으로 여겨졌습니다. 이 모든 건축 요소는 인간형 신을 위한 집을 만드는 방식이었습니다. 둘째, 도시 전체가 신성한 공간으로 간주되었습니다. 시편 사십팔 편은 예루살렘을 우리 하나님의 성이라 부릅니다. 스미스는 예루살렘, 우가릿의 자풀, 바빌론 등 고대 도시들이 신들의 영토적 통치 중심지로 여겨졌다고 설명합니다. 도시의 운명과 신의 힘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셋째, 우주 전체가 신성한 공간으로 구성되었습니다.
고대인들은 우주를 여러 층으로 구성된 구조로 상상했습니다. 하늘은 신의 궁전이자 회의실로, 지상은 인간의 영역으로, 지하 세계는 죽은 자들과 때로는 적대적 신들의 영역으로 여겨졌습니다. 스미스는 이러한 공간적 이해가 성경 내러티브의 핵심적이라고 주장합니다. 신들이 내려오고 올라가고 지나가는 모습은 이 우주관을 반영합니다. 삼. 위치성 개념. 스미스 교수가 제시하는 혁신적인 개념 중 하나는 위치성입니다. 이는 신과 인간 사이의 공간적 관계를 이해하는 새로운 렌즈입니다. 위치성은 신이 어디에 있는지와 인간이 그 신에게 어떻게 접근하는지를 다룹니다. 성경에서 야훼는 때로는 멀리 하늘에, 때로는 성전 안에, 때로는 구름 속에, 때로는 불 속에 위치합니다. 이런 다양한 위치는 단순한 모순이 아니라 스미스에 따르면 신과 인간의 관계가 가진 역동적 특성을 반영합니다. 스미스는 이스라엘 종교가 발전함에 따라 신의 인격화와 공간적 표현도 변화했다고 주장합니다. 초기에는 더 구체적이고 인간적인 신 개념이 지배적이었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보다 추상적이고 초월적인 개념으로 발전했습니다. 그러나 흥미롭게도 인간형 신의 표현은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사. 방법론과 학문적 혁신. 스미스 연구가 획기적인 또 다른 이유는 그 방법론적 혁신에 있습니다. 그는 전통적인 성경 해석학을 넘어 고고학적 증거, 인지과학의 통찰, 그리고 인류학적 비교 연구를 통합합니다. 특히 우가릿 문헌과 히브리 성경의 체계적 비교를 통해 스미스는 이스라엘 종교의 독특성과 동시에 주변 문화와의 공통점을 밝혀냅니다. 텍스트 분석을 넘어 그는 물질 문화, 신상, 인장, 성전 미술에 주목합니다. 이러한 시각적 증거는 고대인들이 신을 어떻게 상상했는지에 대한 귀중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오. 현대적 함의. 스미스 연구는 고대 종교에 대한 학문적 이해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현대 종교적 사고와 실천에도 깊은 함의를 갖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신성한 공간을 어떻게 개념화하는지, 신학적 언어에서 인간형 은유를 어떻게 사용하는지는 이러한 고대 패턴의 지속적인 영향을 보여줍니다. 신을 어떻게 상상하고 표현할 것인가의 문제는 유대교, 기독교, 이슬람교를 포함한 모든 아브라함계 종교에서 계속해서 중요한 질문입니다. 스미스는 신의 초월성을 강조하는 현대 신학적 경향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인지 구조는 여전히 우리가 신을 어느 정도 인간형으로 상상하도록 이끈다고 제안합니다. 육. 결론. 신들은 어디에 있는가는 고대 근동의 신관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근본적으로 재구성합니다. 스미스의 연구는 성경이 단순히 추상적인 신학적 주장의 모음이 아니라 깊은 신체적, 공간적 상상력으로 형성된 텍스트임을 보여줍니다. 마크 스미스가 보여주듯이 인간이 신성을 상상하고 표현하는 방식은 우리의 가장 기본적인 경험, 우리의 몸과 우리가 거주하는 공간에 깊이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신을 어디에 위치시키고 어떤 형태로 상상하는가의 문제는 단순한 고대의 호기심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간의 종교적 상상력의 핵심을 이루는 질문입니다.